석갈비 막국수 네가 먹고 싶다 그래. 내가 먹고 싶다 그러면 또 아빠 뭐라 그래.
제가 찾아봤더니 석갈비 막국수가 있더라고요.
네, 그거 막국수. 어, 근데 거기 들어가려면은 차를 이 위에다 대놓고 그 버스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먹고 가야지.
아니, 막국수 먹고.
그때처럼 못, 못 들어가게 먹고 싶어?
네.
그래서 그럼 가봐.
가보래.
야, 여기서부터 장미터널이래요?
에. 근데 많이 졌다.
어, 와.
어, 멋있지.
우와.
저 안에 가면 더 멋있어. 일로 가면 이쁘지?
근데 너무 예쁘다.
조금 더 가. 저 더 가면 더 이뻐. 응?
더 가면?
어.
어, 나는 핑크 장미가 좋아.
이 분홍색?
네.
어.
우와.
별장미가 다 있어. 저거로 가면.
이거 유라 닮았네?
<laughs>
어떤 걸로 닮은 걸까요, 언니?
요거요.
네.
잘 보여요.
이.
이 빵.
빵은 뭐야?
우와, 진짜 예쁘다.
<laughs> 그지? 엄마가 잘 오자 그랬지?
네, 근데 이게 그러면 장미 필 때만 있고 없어져요?
근데 그럼 지면은 없어지지.
와, 경치가 너무 좋아요.
좋다.
그치?
엄마와 아들.
<laughs>
진짜 똑같이 생긴.
어, 나 기분 나빠.
장미 피기 전에 첫째 필 때 쫙 오면 너무 멋있어. 어, 근데 이제 우리는 한 번도 못 왔어.
오.
왜?
솔직히. 왜? 아빠가 안 와요. 아빠 안 와요.
어, 엄마, 근데 이제 다 봤다 가자.
여기 더 많아요? 이제 시작이.
<laughs>
이제 여기
어.
아니, 지금 눈으로 욕하는 거 봤어?
안으로 가보자.
<laughs>
우와, 여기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그지? 어.
꽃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이가 들어서 꽃을 좋아했어.
어.
어머니 앞에서 지금 주름 잡아.
엄마,
내가 나이가 들었다면.
아,
엄마도 꽃 좋아해?
난 싫어요.
왜?
나 아직 젊어요.
아니잖아.
예.
칠십 세잖아요, 어머니 이제 곧.
아, 야.
어머니, 어머니 이제 좀 있으면 지금 칠순 다가오시는데 내가 젊어요.
응. 응.
이렇게 하는
맞아, 그건 좀 아니지.
야, 지금 뭐 팔십부터
<laughs>
아니, 저번에 그 아빠가 없는 연습을 한다 그랬잖아.
인생이 잘 산다는데. 어.
맞아.
어.
아버님도 여기 와보셨어요?
아유, 한 번 왔다가
네.
어.
하도 쟁쟁거리고 가자래가지고, 어, 어, 아유, 진짜 돼지랑 못 다녀.
쟁쟁거려.
아, 스트레스.
그럼 누구랑 다니면 제일 편해, 엄마는?
나요?
우리 유라.
전 이유를 알아요.
왜?
전 어미 화장 다 하거든요. <laughs>
아니, 그러면 유라는 엄마가 하자는 거 싫은 적도 있어?
네. 싫은 적?
어.
솔직히 있지. <laughs> 말을 뭐 안 하잖아.
<clears throat> 근데 가야지 뭐. 어머님이 가고 싶어 하시는 데는 그냥 갔다
응.
여기도 솔직히
가자. 아이고 아이고.
응. 아, 괜찮아.
엄마가 계속 가자 그래가지고
응.
패러글라이딩을 하러 가자고 해가지고 따라갔는데 도착했더니 어머님이 안 한대요.
엄마 집에 간대.
나 갈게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약간 제가 낚인 것 같거든요.
난 못해. <laughs> 네가 뭐 저 문 하나 되냐? 낚이게.
어, 노제.
아. <laughs> 아, 이제 조금은
어?
괜찮아.
조금 이제 장미가 다른 장미가 나오기 시작해.
네.
조금씩.
어디?
저 다른 장미 나오잖아.
어떤 거? 유라장미?
에이, 이런 장미 요요 핑크색 비슷한 거.
어떤 거? 아, 이런 거?
어, 이제 다 져서 그렇지.
어.
진짜 이뻐.
엄마.
유라 장미도 이쁜데, 에이, 이게 더 이뻐. 그런데 지금은
<laughs>
엄마, 엄마는?
어?
엄마는?
엄마는 아예 장미 아니야.
그럼 엄마는 뭐야?
엄마는 늙은 장미.
에이, 아니죠 어머니. 할미꽃?
아이, 야, 할미꽃이 얼마나 이쁘지 않니? 야, 요거 되게 이쁘잖아. 야, 요런.
어.
어, 이것 봐! 진짜 예뻐.
그렇지.
한번 찍어줘.
어.
어. 난 나갈게.
진짜 예쁘지?
어.
우와, 어떻게 이렇게 쨍하게.
야, 여기도 이쁘잖아.
뭐가? 어, 알겠어요.
오.
아이, 씨발.
<laughs>
<laughs>
예, 준비된 멘트 같아서.
저 돌아, 엄마 다 본 거 돌아가자.
야, 요에 가면 진짜 이쁜 장미 많거든.
어? 어.
이만하고,
그래, 가보자. 가보자.
그 마누라가 가자려면 가고, 씨.
우리가 돌아서 갔으면 아버님 혼자 계속 없을 뻔했.
아니, 그 전에 여기, 여기, 이게,
아니, 아빠, 우리 아까 그냥 저 돌아 그냥 갈라 그랬거든.
왜?
그냥.
왜?
응.
왜?
아, 여기 꽃이 있었는데, 여기 이제 꽃이 없네?
어. 꽃 여기 있잖아.
여기는 없어.
꽃 여기 있잖아.
어.
여보.
꽃향기만 남기고.
<laughs>
<laughs>
<laughs> 어, 저건 뭐예요, 아버님?
야, 뭐.
이거 뭐 달려있다.
뭐?
너 따져?
뭐?
밤, 밤?
아니, 저기 먹는
아니야.
어디, 어디, 어디?
건데, 아, 어디 아니고, 어, 야, 돼지 보고 갔다 따라 그래.
아니, 이게 저 나무의 열매인데,
빨리.
바로 떨어지실 것 같은데.
아, 괜찮아.
뭐라고?
바로 떨어지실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여 사만 시고 돼.
아, 진짜?
<laughs> 밑에, 밑에 그냥 낭 떨어지죠.
높아?
지금 낭 떨어진대?
<laughs> 그래?
<laughs>
아유.
가, 떨이게 가봐.
난 못 가지. 내가 못 가니까 가라는 거요.
어, 여기 근데 약간 데이트 코스다.
그렇지.
어, 그리고 여기 와서 걷기 되게 좋다. 오르막길이 없어서.
응.
대화하면서 약간.
응.
내가 아까 얘기했지. 저기 끝까지 간다고. 이 길을.
아, 그래?
어디로 끝까지 가?
이 길을.
끝까지 간다고.
어.
어디까지 끝까지 가는 거야?
그때 우리 저기 이렇게 이렇게 맹 저기 거기 어디요?
아니, 끝까지 끝, 이게 왜 끝까지 끝이요?
아, 가. 야, 이제.
표정이 어땠는지 알아?
야, 이래.
네?
네가 석갈비 막국수 네가 먹고 싶다 그래. 내가 먹고 싶다 그러면 또 아빠 뭐라 그래. 알았지? 응? 응. 알았어. 네 말은 뭐
이래서 어머님이 저하고 다니는 거 좋아해.
어, 엄마 왜 다 조종해?
조종하는 건 아니고 유라가 말하는 거는 다 들어주니까.
어. 어. 엄마가 먹고 싶다 그러면 안 돼?
야, 아까 막국수 안 먹고 싶다 그랬어.
맞아, 아침에 오늘 짬뽕 먹고 싶다 했잖아.
어. 그래, 문어짬뽕 먹고 싶다 했는데 막국수 먹자려면 인상이 더러울게요. 근데 네가, 응, 야, 네가 그래.
인상이 들어.
어, 어, 아버지, 아버님,
사 어떤 걸 석갈비 막국수.
그걸 연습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뭔 연습을?
그러니까 유라가 이제 석갈비 먹고 싶다 먹자 하면 엄마가 그래 나 그거 괜찮겠다 이렇게.
어, 아버님 석각 석갈비 막국수 먹으러 갈까요?
응. 어우, 좋지, 나는.
어우, 어우 좋지.
나는 좋지. 야, 근데 석갈비도 좋지만 이거 꽃도 이쁘지 않니?
와, 이거 애기 라넌큘러스 같이 생겼다.
그지? 되게 이쁘지?
아, 진짜 배 아파.
왜요?
아까 어머님이 이끼 터널, 이끼 터널 가자고 했잖아.
예.
근데 이끼 터널 가자고 했는데 다 오, 오빠도 아버님도 다 차 안에서 에이 여기만 갔다가 밥 먹고 가야지 이렇게 했잖아.
예, 예.
어머님이 야, 저 거기는 이끼는 이렇게 동굴돼 있어가지고 되게 예쁘거든. 그래서 아 진짜요?
어.
했더니 어 그래서 나는 너 보여주고 싶은데 다들 뭐 피곤하다고 그러니까 네가 가자고 해.
예.
네? 그랬더니 난 너 보여주고 싶으니까 네가 가자고 해. 네가 가자고 하면 가니까 네가 가자고 해. 어, 아버님! 그 이끼, 이끼 터널 어디예요?
어. 어?
이끼 터널?
이 기타나?
아까 어머님 말한 이끼 동굴?
아, 저 밑에.
거기 갔다 갈까요?
거기에?
네.
생각해보고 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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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에.
<laughs> 생각을 좀 해본대.
며, 며느리 안 갔다 왔어?
네가
안 갔다 왔지?
어디?
그, 저기.
유라는 안 갔다 왔지?
아니 안 갔다 왔는데.
갔다 와서 걔를 가봐.
가보래.
어, 엄마 원하는 거 다 얻네.
그러지?
왜, 걔는
오자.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역시 우리 유라야.
어머님은 그래서 어머님은 나랑 다니는 거 좋아한다니까.
아빠.
다들
며느리 가지 말래?
아 어머님이 가자고 해서 가야 돼요. <laughs>
아빠. 이게 유라가 뭐 조종당한 거 같지 않아?
뭔 조종이요.
맞아.
밥을 먹어야 되지 않아?
밥 먹어야지.
먹어야지.
어.
응.
거기 거, 거기 제가 찾아봤더니 석갈비
응. 네.
막국수.
막국수가 있더라고요.
어디 그 안에?
아니요, 이거 모르겠어요. 요 근처 석갈비 막국수가 있더라고요.
여기 어디 있어? 여기 어디 있어?
근데 거기 들어가려면은 차를 이 위에다 대놓고 그 버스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먹고 가야지.
아니, 막국수 먹고.
그때 차를 못, 못 들어가게 먹고 싶어?
네.
아빠 근데 오전에 짬뽕 먹고 싶다 했잖아.
짬뽕 먹고 싶은데 뭐 짬뽕은 적잖 여기 좌우인데 뭐 여기 안 될 필요 없어.
아.
며느리가 하자면 하자면 다 해. 어? 아유, 십팔 도로 아주. 가야.
자, 그럼 어디로 가요?
석갈비. 가야.
아, 진짜.
아.
큐.
여기 맛집인가 봐요.
주말마다 사람들이 좀 많이 와가지고.
어.
예.
보자.
아유, 좋은 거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거의 싸가지고.
야. 잠깐만요. 지금 아빠 다 먹었어요.
진짜네? 아버님, 제가 이거 입 안 댔어요. 아, 사실 제가 좀 덜어드릴게요.
음,
아니야, 너무 많아.
어, 좀.
뭐 이게 한, 한 줄까지 뭐 없는데.
걸고 들리는 같아. 음.
사람이 많은 데는
응.
웨이팅을 해야 돼서 좀 그렇지만 재료가 싱싱해.
맞아.
큐.
아빠 안 먹는 거 같지?
그래서 이래 복이 많아요.
<laughs>
그치?
어, 아빠 안 먹는다 하죠.
이 마, 맛이나 볼래.
배부르다고 했지만 아마 장담하건대 다 먹는다.
음.
아빠, 아빠 빵도 먹네?
음, 빵은 그당은 안 먹자.
<laughs> 크단 건 안 먹는데.
얘 조그만하고. 맛만 보려. 뭐가 또 맛있어. 보면 돼.
청귤차래.
뭐 정, 청주라고?
어, 어, 잠깐만요. 약간 노잼 아닌가요?
요즘이야.
청주래.
청귤이라고, 이씨.
나 청주라고 그래.
청귤이라고 이씨, 이게 너무 웃기지? 귀에 이씨가.
음. 음.
청귤?
<laughs> 귀에 살 좀 빼래.
이게 살이 쪄가지고.
아, 귀에 살 많이 찌셨나요?
아니요, 이게 자, 잘못 얘기해서 그래.
이건 누구의 잘못 같아?
아바야.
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절 조종하는 사람 편을 들어요.
아, 어.
아버님 잘못했어요.
<laughs> 그렇지.
아, 유라를 여기 조종하는 사람이 있대. 이거 범인이 누굴까?
참.
말 못해요. 전 절대 말 못해요.
어, 저는 약간 누가 조종하는지 알 것 같은데.
근데 왜 이걸 들이대고 지랄이요?
에,
전 얘기 안 했어요. 전 얘기 안 할 거예요.
못하지, 너는.
누가 누가 날 조종 누가 날 조종하는지 말 안 할 거야.
<laughs> 너무 못하지.
아무한테도 말 안 할 거야.
아빠, 유라를 유라를 조종하는 사람이 누구야?
순자라고?
아, 있어, 옆에.
<laughs> 모두가 다 알고 있는데.
나는 몰라.
아니, 그러면 아까 우리 거기 막국수 먹으러 한 거 누가 조종한 거 같아?
그또 여, 여, 옆에.
<laughs> 장미 장미 축제 가자고 한 거 누가 조종한 거 같아요?
아니요.
<laughs> 또다시 이끼 축제는요? 이끼 터널. <laughs> 그렇게 오늘 어머님은 하루 종일 사리사욕을 다 채우셨다고 한다. 딱 가는데
얘기해줘. 어떻게 조종하는지.
내가
딱 이제 가는데 이제 어머님이 먼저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제시를 하지.
뭐라고?
그렇게 저쪽에 가면 더 멋있는 거 있어, 가보자. 그러면 이제 아버님, 아이 뭐 거기까지 가, 됐어. 오빠가 아 엄마 거기 더 그냥 요, 요, 요 정도만 왔다 돌아가자. 그러면 이제 하다 보면 나 뒤로 싹 빼서 야 네가 가자고 해.
유라야. <laughs> 유라야. <laughs> 네가 얘기해.
그럼 난 이제 어디요? 네가 저기 이끼 축제 아 가보고 싶었다고 해.
응, 응.
네가 네가 막국수 먹고 싶다고 해. <laughs> 저는 어떻게 해요? 시키는 대로 해야죠. <laughs>
아, 그럼 자기는 먹기 싫은데 지금 가서 먹은 거잖아, 그렇지?
야.
근데 제일 나쁜 사람이고.
<laughs> 왜?
가, 가자 해놓고서 조종은 이게 딴 사람한테 조종해놨어.
저번에도 보면서 얘기했는데 저번에도 저희 이렇게 넷이서 울진 갔잖아요.
어.
울진 갔는데 이제 어머님이 꽃게 대게 사고 싶은데 우리 이거 대게 한 박스만 사가지고 가자 그랬더니 오빠가 아유 또 뭘 이렇게 복잡하게 우리 먹고 딱 가자고 그랬더니 야 네가 산다고 해. <laughs>
<laughs> 맞아, 그래서 샀잖아.
그래 그래서 샀잖아.
샀잖아. 아, 아주 머리를 잘 쓰세요.
원래요. 이 머리가 그런 데는 잘 들어가야.
아 보자 보자 내 말을 안 들어주니까 얘를 이용했구나. <laughs>
이 며느리도 있지, 그 머리에 넘어가지 마.
<laughs> 머리에 넘어가지 말래.
근데 아버님도 마찬가지세요.
왜? 왜?
며느리 일로 와봐.
왜? 왜?
벌통 좀 봐볼래? <laughs>
근데 왜 항상 며느리 구석으로 불러서 물어봐?
아, 며느리 뭐 이게 해야지만 어, 어 머리 엄마가 이게 안 맞춰도 안 해.
응.
봐봐.
그냥 똑같으네.
똑같은 거야.
아,
그래도 나는 다 같이 좋아하는 대로 구경을 하자.
또 뭐 살라 그래.
아, 엄마. 엄마 혼자 좋아하는 거였어, 오늘은 다.
아니야.
그 호주, 호주 도 좋아하지 다 그랬어.
유라, 유란 좋아했어, 오늘?
뭐야?
오늘 좋았어? 코스가?
안 좋았지?
좋았죠?
아니야, 아니.
좋았다고요?
<laughs>
안 좋았다 그랬어.
좋아요. 저는 진짜 재밌었어요.
엄마는 코스 오늘 좋았어?
나는 좋았지.
그런, 그럼요, 자리 다 채워졌는데. 이 코스는 짜여져 있는 판이었어.
아, 그래.
어머님이 짜신 판에 우리가 놀아난 거야.
그래?
내 와이프 앞으로 조정들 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야, 조정을 해야 돼. 왜냐?
에.
예, 예. 좀 조정하지 마.
뭐라고?
아?
이건 또 나한테 이러네.
왜? 뭐래? 죄송하지 말래.
이건 통화.
<laughs> 이건 뭐라고?
이건 또 나한테 이러네. <laughs> 어?